어제 열린 법사위 안건조정위원회에서 통일교 신천지 정교유착 특검법이 보류되었습니다. 여야 추가 협의가 필요하다는 것이 민주당이 보류 결정을 내린 주요 배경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민의힘이 계속 발목을 잡는다면 검경 수사가 차선책으로 가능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민주당의 석연치 않은 후퇴에 매우 유감입니다. 민주당이 새해 1호 법안으로 꼽았던 2차 종합특검과 통일교 신천지 정교유착 특검입니다. 국민의힘이 똑같이 반대하고 발목을 잡는 2차 종합특검은 15일 본회의에 상정하고 정교유착 특검은 왜 이제와 추가 협의를 말하는지 쉽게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국민의힘의 특검과 검경 수사의 양자택일 선택지를 준다는 것 또한 의문입니다. 같은 논리라면 2차 종합특검도 불필요합니다. 혹시라도 당내에 튈지 모를 불똥이 두려운 것입니까? 구더기가 무서워도 장은 담가야 합니다. 안건조정위의 빗장을 풀고 민주당의 서슬퍼런 기개를 다시 보이기를 기대합니다. 주춤거리고 계산할 시간이 없습니다. 두 특검법 외에도 정치개혁과 사법개혁, 검찰개혁을 위해 처리해야 할 법안이 산적해 있습니다. 15일 본회의에서 통일교 신천지 정교유착 특검법이 통과할 수 있도록 민주당의 엄중한 결단을 촉구합니다.